컵헤드 한글? 지금 한글 아니야 이거? 한국어 된 거 아닌가? 한국어 지원하던데? 아, 남이섬 갔다 왔어요. 페드롬 아니에요? 아, 다행이다. 어? 이거 한글로 되던데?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 어느 날. In a magical place called Inkwell 이셀이라고 불렸다. <laughs> 섬 가라앉는 게 아니야 싶었다고? 저도, 저도 강원도 갔다 왔는데, 와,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와, 가는 데마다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매를 안 하면 뭔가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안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레일바이크도 못 타고, 모노레일도 못 타고, 카툰풍 치곤 어렵대요. 아, 근데 게임 어렵대. 그래. 님들 근데 나 이 게임이 한글 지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잘못 안 건가? 잘못 알았나? 한글. 아, 아, 한국어 지원하지 않네? 아, 한국어를 왜 지원 안 하지? 그냥 영어로 할까요? 아, 한글 업데이트 해주는데 아직이에요? 어쨌든 이 컵헤드 둘이가 저쪽에 잘 살았다. 잘 살고 있었다. 카지노를 갔네. 야, 강원랜드를 갔네. <laughs> 자, 추석맞이 어, two boys가 강원랜드를 갔죠. 님들 데빌 카지노야, 데빌 카지노. 미쳤다. 와, 큰일 났어. 여러분, 이렇게 어? 도박이 위험합니다. 저거 봐, 저거 봐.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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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딜러가 지금 얍삽하게 지금 저 사쿠라요? 아이고, 사냥꾼 홍비님 어서와요. 아, 켈리 hi. Hi요, 리본님 어서와요. 수작업으로 다 만들었대요. 아, 진짜? 어. 만드는 영상 보고 손가락 빨고 있어? 핫 드래그. 이거 봐, 딜러가 사쿠라요. 덜. 이들은 가진 달러 모두 탕진. 탕진 역시. 추석엔 탕진이죠. Nice run boy. Newcomer가 와서 그냥 웃었다. Brother. 흠. 어쨌든 투니 그레인. 와, 이거 주사위. Win, one, more roll, and all the loot in my casino in your 장난 아니죠? Deal을 하자. 아, 나랑 한 게임? Deal 하자. <laughs> 약간 그런, 아, 주사위 왕이 말하기에 이놈들은 지지를 않는다. 오. 어, 컵헤드는 blinded by easy rich. 돈에 눈이 멀었네. 돈에 눈이 멀었어, 저 자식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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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제 탕, 제 자산 다 탕진하는 거지. 머그맨. 야. 영혼, 영혼을 파는구나.
아, 이제부터 날 섬기거라.
아무 사연.
오 벌써 육 개월 이내 응원하고 갑니다. 암은 사양할게요.
왜?
키읔 키읔.
아련성님, 안 보고 가. 오빠! 오빠, 오빠! 안 보고 가. 오빠! 왜 그래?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육 개월 감사합니다. 머그맨이 뭔가 늦은 것 같다고 말했지만 늦었다. 이제 술수에 빨려들었죠. 이제 신정환인 척 해야 돼요. 지금 막 화-, 환자복 입고 들어 누워야 돼. 지금 큰일 났어. 너의 영혼을 가져가겠다 하니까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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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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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마스터, 제발 살려주세요. 자, 이제 장기, 장기 매매 거기다가 도장을 찍죠. 보세요, 여기 장기 매매. <laughs> 이제 얘네는 이제 눈깔 하나, 눈깔 하나에 이억. 자, 신장 하나에 삼억에 팔려나가게 됩니다. <laughs> 암 나눔 행사, <laughs> 암팔이 행사, 추석 특집. 자, 투 머그컵이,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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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간은 썩었어. 나가. <laughs> 노예계야. <laughs> 아이고, one collecting yours. 야, midnight tomorrow. 아, collect every, every one of this soul. 아, otherwise. 뭐라는 거야? 컵헤드 and 머그맨. 아, 컵헤드와 머그맨이구나. Come on, mug. Wow, 너는 정말 멍청해. 아, 노예 개혁 체결과 함께 잔머리맨들이 시작된다. 음, 컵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요? 갖고 싶다. 헉, 갖고 싶다. What a fine pickle you boys have got um, your sleeved, sleeved into. I know you don't want, don't want to be of the devil, but if you refuse, I can't bear to imagine your fate. 너의 운명을 뭐 상상해봐라. You must play alone.
For now, collect this 몰라. And you'd best be ready for some nasty business. You are friend, friendly ones. 자, 오케이. <laughs> 화살표가 날 가리키네. 나, 나 뭐. 나 뭐. 뭐. 이, 이, 이팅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악마한테 빌린 돈 받으러 가는 거예요? 아, 영혼을 담보로 돈을 빌렸구나. 음. 드라이를 하래, 드라이. Wow! Magical ability가 생겼다. 그죠? 넌 이제 마법이 깃들었다. 맞죠? You need to prepare yourself for the, for a scrap. 좋아. 첫 번째 희생자 다 죽어라. 어? 어? 됐다! 님들. 어? 어? Tutorial. 오케이. 아하! Tutorial. 오케이, 오케이. The tutorial. 오, 뭐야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내려가서 이게 못 가는데? 뭐, 아! 우와! 점프. 아! 어렵다. 아! X 슈팅. 아, 오케이. 알비. Lock. 어, 어, 아, 뭐야. Lock을 하고 쏴라. 아! 오케이. 어머머머. 이거 뭐야? 먹으라고? Pink object를 먹어라. 오, 이거 이중으로, 아! 뛰어야 되는구나. 아. <laughs> 낙서님 어서와요. 잠깐만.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죽으면, 아. 오! 대박! 마스터카드. 오, 코인. Item shop을 갈 수 있다. 오케이. 대박 쩐다. 그러게요. 보고 싶었다는. 이거는 어디다 둬야 되죠? 카메라를, 캠을 이쪽에다 놔두면 되나?
뜨드든. 익스. 아, 아니. 아이, 나가, 나가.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A를 눌러버렸네, 제가. 플스랑 키가 살짝 헷갈려가지고. 한 번만 더 연습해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연속 뛰기가 안 돼, 어떡해? 어이씨, 어떡해. 미치. 아, 진짜요? 요새 감기 조심해야 돼요, 진짜. 나도 죽을 것 같아. 요새 죽습니다. 장난 아니야. 코인은 하나를 줬네. 먹었네. 그죠? 이미 하나를. 김차사가 돌려보내면. 아, 다섯 개를 모으면 특별한 게 나간다고요? 아. 음. 저거 빵야 하고 쏘는 게 특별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고고고. 여러분, 게임 소리는 괜찮나요? 어, 안녕? 너 누구니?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걸 먼저 가야 되는구나. 동전을 먹고, 오케이.
Here goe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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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심플로 깨면 나중에 내려면 다시 깨야 돼요? 아, 오케이. 여기서 얘네를 죽여서 돈을 다섯 개를, 어, 한 다음에, 엄마마마, 엄마마마, 오메, 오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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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나 이런 거 못해, 이런 거 못해! 동전! 이야오! 어, 이거, 슈퍼 마리오 저거 아니야? 슈퍼, 뭐야 이거? Oh my god. 야, 슈퍼 마리오! 아! 아! 어, 뭐야? 아! 꼭 먹어야 돼요? 꼭 먹어야 돼? 님들 근데 진짜 그거 티비에 나오는 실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막 실화를 기반으로 한 그런 사건의 재구성 아니면 저 뭐냐 그 막 사랑과 전쟁 이런 거는 실화가 너무 거짓말 같아서 순화를 한대. 미화를 한대. <laughs> 미화를 한대. 오히려 방송으로 내보낼 수 있게 너무 심한 건 삭제한대요. 역시 드라마보다 더 심한 우리네 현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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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어째서. 어, 제발. 아, 왔다. 와, 가자! 오고, 오치! 그치! 잠깐, 왜 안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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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laughs> 먹어, 먹어! 님들 안 먹어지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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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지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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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먹어져. 아! 아, 왜 안 먹어?
Now go!
때릴 때 먹어야 되는구나. 아, 그래요? 쩔, 점프대가 됐어야 돼요. 아, 그렇구나. 너무 어렵네. 그거 안 먹으면 안 되나? 아, 꼭 필요한 거라서 먹어야 돼요? 안 먹고 깨는 사람 없어? 없겠지? 님들 안 먹고 깨는 거 보고 싶지 않습니까? 응, 불가능이라고? 알겠습니다. 알았다. 아! <laughs> 응, 응, 불가능. 응, 안 먹고 못 깨. 안 먹고 못 깨, 안 먹고 못 깨, 안 먹고 못 깨. 아! 내 똥꼬. 내 항문이 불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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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세! 빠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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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어, 빠, 빠세, 빠세, 빠세! 아, 빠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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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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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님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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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신기한 밤.
And begin!
아, 진짜? 의사 양반이 여잔 줄 알고 덮이려다 남자인 거 보고. 어, 아, 진짜? 어, 그렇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 아, 커서도 그거를 모르는 사람도, 아, 안 하는 사람도 있구나. 양성이 미인이 많어? 진짜? 사람이 왜 여성, 여성은 남성성이 좀 있어야 예쁘고 막 그렇다잖아. 남성은 여성성이 있어야 예쁘게 생긴 남자 막 이런 거. 여자가 막 이목구비가 뚜렷해 이러면 더 이쁘잖아. 그런 게 아닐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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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지금부터 순찰 갔다 오는데 누가 더 빠르냐고? 콩, 콩 먹어! 콩 먹어! 아, 이거는 왜 마리오처럼 왜 그게 안 돼? 아, 너무 짱나네? 마리오처럼 저거 위에 밟기! 위에 밟아줘! 밟는 걸 허락해줘. 너의 머리를. 아, 숨어. 야, 나와. 나와. 에이씨. 에, 에, 어, 엄마가 궁금해졌다고 했지. 어, 나 개 못한다.
And begin!
네, 해피소이즈님 hi요. 컵헤드 맞아요. <laughs> 뭐야. 도토리가 문제네, 도토리가. 아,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진짜. 와. 막 의외로 보스는 쉽게 잡는 거 아니야, 나? 이랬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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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제가 소닉, 마리오 이런 거를 못해요. <laughs> 록맨, 소닉, 마리오 이런 거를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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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끝판을 깨본 적이 없어. 목숨이 무한이다. 이럴 때만 깨. 오, 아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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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개잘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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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거리! 어머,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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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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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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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 오, 여기 뭐야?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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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여자들은 와, 그래서 그래서 시험 시어머니가 어떻게 했는데 그 다음 이야기를 궁금해. 그래서 그 여자애는 성별 성전환 수술을 했다니 못했다니 막 이러는데 남자들은 엑스와이 염색체가 어떻게 분해된 아, 어떻게 해, 되는지를 굉장히 <laughs> 분석하고 있어. 아! 아, 보통 그 스토리를 궁금해하지 않나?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대요? 이게 궁금한 거 아니야? <laughs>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었는데. 아, 이씨야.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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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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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어려워. 뛰어넘고, 뛰어넘고, 뛰어넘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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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이걸 죽여놓고 가야 되죠? 죽여놓고, 죽여놓고. 죽여, 죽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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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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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우와, 우와, 오지마, 오지마. 상놈의 자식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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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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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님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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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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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이거, 어, 어, 이다음, 이다음, 이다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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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야!
Bravo!
C 플러스. 와, C 플러스. 와.